오늘 아침 함께 은혜 나눌 말씀은 시편 96편 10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모든 나라 가운데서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세계가 굳게 서고 흔들리지 않으리라. 그가 만민을 공평하게 심판하시리라 할지로다. 하늘은 기뻐하고 땅은 즐거워하며 바다와 거기에 충만한 것이 외치고 밭과 그 가운데에 있는 모든 것은 즐거워할지로다. 그때 숲의 모든 나무들이 여호와 앞에서 즐거이 노래하리니 그가 임하시되 땅을 심판하러 임하실 것임이라. 그가 의로 세계를 심판하시며 그의 진실하심으로 백성을 심판하시리로다. 아멘. 이 세상의 정치체제 그리고 사람들의 사상과 노력이 실로 대단하게 보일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을 통해 행복을 꿈꾸고 정의를 추구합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한 가지를 모르는 듯합니다. 인간의 죄로 인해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죄로 오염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완벽한 지도자 또 그리고 정치 체제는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여호와께서 다스리실 때 참된 정의와 기쁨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구해야 하고 그 나라를 두고 찾고 또 구해야 합니다. 적어도 그리스도인들이라면 이 세상을 살아가지만 죄와 그로 인한 오염 그리고 악한 영의 활동을 생각하면서 이 세상이 완벽할 것이라는 착각과 동시에 그 세상에 영향을 받지 말아야 합니다. 모든 죄와 그로 인한 비참함 그리고 악들을 이기신 우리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 우리의 교회, 또 민족과 나라가 그리스도의 다스리심을 받도록 간구해야 합니다. 그래야 그리스도 안에서의 진정한 정의와 참된 평화와 안식이 우리에게 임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나라뿐 아니라 전 세계가 혼란스럽고 불의, 고통, 전쟁으로 고통당하는 현재 시간표입니다. 지금 이 시점에서 죄를 속량하시고 참된 의와 화평이 되시는 그리스도의 다스리심을 두고 우리는 기도해야겠습니다. 더불어 죄를 회개하고 그리스도께로 돌아가는 참된 부흥이 있기를 기도해야겠습니다. 세상 사람들과 같은 사상과 생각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거룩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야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참된 왕이신 그리스도의 통치가 임하기를 기도하며 살아갑시다. 기도합니다. 주님, 이 세상은 참된 의와 평안과 안식이 없습니다. 모든 의와 화평 그 자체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다스려 주시고 이 나라와 온 세상을 다스려 주시고 만민이 주께 회개하며 돌아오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